선생님이 읽어주는 어린이 성경 이야기. 10번째 이야기. 하나님이 홍수를 보내셨어요. 창세기 7장에서 9장 말씀. 노아와 노아의 가족이 메마른 땅 한가운데에 있는 커다란 방주 안에 앉아 있었을 때, 그리고 모든 악한 사람들이 노아와 노아의 가족을 조롱하며 손가락질할 때, 노아와 노아의 가족은 마치 악한 세상 전부와 맞서서 홀로 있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노아와 노아의 가족은 결코 혼자가 아니었답니다. 하나님이 바로 거기 계셔서 노아와 노아의 가족을 지켜주고 계셨지요. 그리고 하나님이 위대한 기적으로 노아와 노아의 가족을 돌보실 거예요. 우리 이야기는 이제 이 기적에 대한 것이랍니다. 하나님은 비를 내리시기 전 동물들을 방주로 보내셨어요. 노아는 들판과 숲으로 달려나가 동물들을 사로잡거나 불러 모을 필요가 없었어요. 그래요. 바로 하나님이 동물들을 둘씩 둘씩, 그러니까 엄마 동물과 아빠 동물이 짝을 지어오도록 불러주신 거예요. 가장 작은 다람쥐부터 가장 큰 코끼리까지요. 사자나 호랑이 같은 사나운 야생 짐승들조차도 조용하게 둘씩 방주로 나아왔어요. 이 동물들은 더 작은 동물들을 잡아먹지 않았고 쫓아보내려고도 하지 않았어요. 정말 놀라운 기적이에요. 악한 사람들은 어떻게 동물들이 하나님께 순종하는지를 보았답니다. 그리고 동물들이 순종하는 모습이 놀라운 기적이라는 사실도 알 수 있었어요. 하지만 악한 사람들은 자기들의 악한 마음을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았어요. 결국 모든 동물이 방주 안으로 들어왔고 하나님은 방주의 문을 닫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바로 거기 방주의 문에 머무셨어요. 노아와 노아의 가족의 안전을 지키시기 위해서였지요. 노아는 지금 재미있는 보트 여행을 떠나는 것이 아니니까요. 노아가 겪어야 할 일은 전 지구를 뒤흔들 끔찍한 홍수예요. 그 후 하나님이 처음으로 비를 내리기 시작하셨어요. 여러분은 비가 내릴 거라는 노아의 말이 사실이 되자 악한 사람들이 얼마나 두려워했을지 상상해 볼 수 있나요? 사람들은 점점 더 두려워졌어요. 하나님이 40일 동안 낮과 밤을 쉬지 않고 비를 내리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내리신 비는 우리가 지금 보는 비와는 달랐어요. 보통 때 가볍게 내릴 때나 최악의 폭풍이 몰아칠 때라도 노아 홍수의 때와는 달라요. 노아 홍수 때의 비는 정말 훨씬 엄청난 것이었답니다. 하나님은 땅을 부수어 여시고 물의 바닥을 드러내셨어요. 하늘에 창문을 만드시고 구름의 꼭대기에서 이 창문을 여시고 물들을 땅으로 쏟아부으셨어요. 하나님은 옛 세상 모두를 부수어 버리시고 다른 세상, 곧 새 세상을 만드셨어요. 첫 번째 세상 전체에 있는 모든 물건과 모든 사람이 다 죽었어요. 노아와 노아의 가족만 제외하고 말이에요. 자, 이제 방주 안으로 들어가 노아와 노아의 가족을 한번 살펴보기로 할까요? 노아와 노아의 가족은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하나님이 홍수의 거대한 물결 너머로 안전하게 옮겨주실 것을 믿었지요. 노아와 노아의 가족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교회였어요. 그들은 방주에서 하나님을 섬겼으니까요. 150일 동안 방주는 물 위를 떠다녔어요. 그러다가 하나님은 어느 산꼭대기에 배를 멈추게 하셨어요. 하지만 배 밖으로 바로 나갈 수는 없었어요. 아직 온 땅이 여전히 물로 뒤덮여 있었으니까요. 하나님은 노아와 노아의 가족이 인내심을 갖고 방주에서 기쁘게 기다리게 하셨어요. 기다리는 동안 하나님은 물을 마르게 하려고 바람이 불게 하셨어요. 바람은 40일 동안 불었지요. 노아는 방주를 떠날 때가 다 되었는지 궁금했어요. 그래서 방주의 창문을 열고 까마귀 한 마리를 날려보냈어요. 그리고 돌아오는지를 지켜보았지요. 까마귀는 검고 강한 새고 물에 빠져 죽은 동물들의 시체를 먹을 수 있어요. 까마귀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까마귀는 땅 어딘가에서 살고 있었을 거예요. 7일이 지난 뒤 노아는 까마귀보다 좀 더 약한 새인 비둘기를 날려보냈어요. 비둘기가 살기 위해서는 나뭇잎이 달린 나무들이 필요해요. 그러고 나서 노아는 비둘기가 돌아오기를 기다렸어요. 노아가 창문으로 날려보낸 비둘기는 다시 방주로 돌아왔어요. 비둘기가 살 수 있을 정도로 나뭇잎이 충분한 나무들을 아직 발견하지 못한 거예요. 또 7일이 지난 후 노아는 다시 비둘기를 날려보냈어요. 그리고 돌아오는지 기다렸어요. 이제 확실히 충분해졌어요. 해낸 거예요. 비둘기가 잎에 뭘 물고 왔을까요? 감람나무 잎사귀였어요. 이제 노아는 몇몇 나무들의 잎이 생겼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또 7일을 기다려서 노아는 다시 한번 비둘기를 날려보냈어요. 이번에는 비둘기가 돌아오지 않았어요. 노아는 이제 나무에서 나뭇잎이 나오고 비둘기가 다시 땅에서 살 수 있도록 마른 땅이 드러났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요. 노아와 노아의 가족은 방주에서 2달 이상을 더 기다려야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떠날 때가 되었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노아는 방주 뚜껑을 열었고 그해 처음으로 사방을 둘러싸고 있던 물 대신에 마른 땅을 보게 되었어요. 노아와 노아의 가족은 얼마나 기뻤을까요? 이제 동물들은 다시 마른 땅 위를 달릴 수 있게 되었어요. 노아는 정말 기쁘고 감사했어요. 노아가 처음 한 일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동물로 제사를 드리는 것이었어요. 동물의 피를 제단에 흘러내리게 함으로써 노아는 자기와 가족을 구원하신 예수님의 피를 보여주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노아의 제물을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노아에게 다시는 홍수로 온 세상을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약속의 징표로 구름 속에 아름다운 무지개를 주셨어요. 무지개는 하나님이 노아에게 약속을 지키실 거라는 징표였어요. 우리가 구름 속에 있는 무지개를 볼 때 무지개는 우리에게도 징표가 되지요. 하나님은 결코 세상을 홍수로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이며 계절들이 언제나 오고 가게 할 것이라는 징표 말이에요. 여러분도 다음에 무지개를 보게 되면 꼭 노아를 생각해 보세요.